안녕하세요, 요청남입니다. 앞에 보이는 쪽파 있죠? 쪽파 제철이거든요. 제철 쪽파를 이용해서 파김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쪽파 3단 준비했고요. 쪽파를 고르실 때는 이 뿌리 부분이 조금 도톰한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길이의 규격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맛있는 쪽파니까요. 쪽파 고르실 때 신중하게 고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쪽파 손질인데요. 쪽파는 이렇게 일정한 길이로 맞춰주시고 난 다음에 윗부분 있죠? 윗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3분의 1 정도 좀 지저분하다고 싶은 것들은 잘라주면은 양념이 골고루 잘 배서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파김치가 들어가는 양념이 별거 없어요. 근데 파김치는 밑부분이 그 양념이 잘 안 배거나 숨이 잘 안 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파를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좀 세워주시는 겁니다. 세워줘 가지고 파에 전체적으로 뿌리 부분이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액젓은요, 멸치 액젓 쓸 거고요. 멸치 액젓은 오늘 4컵 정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 부분에 액젓이 너무 냄새 좋네요. 뿌리 부분에 잘 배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3컵 반 정도 할게요. 30분 정도 숨을 죽여주는 게 좋습니다. 자, 양쪽 옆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액젓을 묻혀주면서 숨을 조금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길게는 30분까지 숨을 죽이면은 파에서 수분이 나와가지고 액젓이 양이 조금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 시간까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20, 30분 절여줍니다. 자, 이렇게 벌써 숨이 좀 많이 죽었죠? 쑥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이렇게 뒤집어 주고요. 저는 지금 30분 정도 절인 겁니다. 절인 건데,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쭉 보시면 국물 나와 있죠? 액젓이죠? 액젓이 처음보다는 조금 연해진 것 같죠? 왜냐면은 쪽파에 있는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액젓과 수분이 들어간 그것을 이용해서 양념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은 액젓은 새로운 통에다가 이렇게 이 액젓에다가 이제 양념할게요. 먼저 마늘 한 컵 갈은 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강이 들어갔는데 생강 가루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생강 가루는 살짝 조금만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제 고춧가루 여기에 5컵 넣겠습니다.
물엿 있죠? 물엿 2컵 반 들어갑니다. 2컵은 양념에 들어가고요. 마지막 반 컵은 맨 마지막에 윤기 나게끔 조금 넣어줄 거예요. 양념장 버무려주면 됩니다. 쪽파, 김치, 파김치 양념 엄청 쉽죠? 네. 고춧가루가 이제 조금 액젓이나 물엿이나 들어가가지고 조금 불어지게끔 수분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조금만 시간 기다려주면 좋고요. 김장김치보다는 조금 주르르르 흘러내릴 정도가 좋습니다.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단맛이 조금 적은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아리까리하긴 한데요. 조금 더 혼합시켜 놓고 난 다음에 맛을 볼게요. 자, 보시면 처음보다 이제 대기가 조금 되셨죠? 네, 왜냐면은 뭐라 했죠? 수분이 안으로 고춧가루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좀 더 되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저어서 양념장이 완성이 됐고요. 한 15분에서 많게는 한 20분 정도 숙성시키고 난 다음에 버무려주면 더더욱 좋아요. 이런 정도 느낌 알죠? 초고추장 정도의 느낌입니다. 여기는 통깨를 좀 넣을게요. 통깨가 한 제가 보기에는 반 컵 정도 충분히 넣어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통깨 버무려서 같이 하면은 더 맛이 좋아요. 쪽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파를 갖다가 이렇게 살살살살 넣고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파에 전체적으로 간이 잘 배입니다. 뜨끈뜨끈한 밥에다가 하나 올려서 먹으면은 그냥 맛이 그냥 끝내줍니다. 파김치는 여기 정리를 잘해야 돼요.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어야지. 물엿이나 올리고당 반컵 남았는데요. 기호에 맞게끔 하시면 돼요. 좀 자기는 단게 싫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 조금 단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넣어가지고 윤기가 저 잘 자르르르 흐르게 해주면은 더욱 좋습니다. 얘는 한 이틀, 3일 정도 숙성시켜서 넣으시면 맛이 들어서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쪽파 3단을 이용해서 파김치 담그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집에서 꼭 한번 담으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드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